이 숫자를 제곱하면 음의 실수가 되어, 된다고 하므로 이 식에서 만약에 실수 부분이 실수 부분이랑 허수 부분 중 하나라도 영이 아니게 된다면 우선 허수 부분이 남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고, 즉 이 두 값 중 하나는 영이 되어야 합니다. 그런데 만약에 이 값이 영이 되고 이 값이 영이 된다면 이 식을 제곱을 하면 양의 실수가 되기 때문에 무조건 a제곱 플러스 삼에이 플러스 이는 영이 되고, a제곱 플러스 이에이 값은 만약에 이것도 영이 된다면 그건 그냥 제곱해도 영이 되기 때문에 이 값은 영이 되면 안 됩니다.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풀어보면은 우선 이 일 번 식에 의하면 a는 마이너스 일이면 안 되고 a는 마이너스 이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이 번 식에 의하면 I, a는 이 일 번 식에 의하면 a는 마이, 인수분해를 하면은 a 플러스 일, a 플러스 이가 되는데 a 플러스 이는 영이 되므로 a는 마이너스 일 또는 a는 마이너스 이가 되어야 합니다. 근데 이 이 번 식에 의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를 또 인수분해를 하면은 a 곱하기 a 플러스 이인데 이것이 영이 되면 안 되므로 a는 영이 되면 안 되고 또 a는 영, 마이너스 이가 되면 안 됩니다. 이 두 가지 모두 만족하는 a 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일밖에 없습니다.